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요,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함께 보겠습니다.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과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 두셨으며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이다. 내가 숫양의 향기와 함께 살진 것으로 주께 번제를 드리며 수소와 염소를 드리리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내가 나의 입으로 그에게 부르짖으며 나의 혀로 높이 찬송하였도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시편 육십육 편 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예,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것처럼 이 시편 육십육 편은 아마도 어떤 신실한 왕의, 어, 또 지은 시편일 것이다. 뭐, 어, 여호, 뭐 여호사밧이나 내지는 히스기야, 어, 정도의, 어, 왕이지 않을까, 뭐 이런, 어, 학자들 이야기를 하고요. 어, 왜냐하면 이게 어떤 그 위험에서, 어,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어떤 내용을, 어, 찬양을 하는 건데, 어, 그러니까 아무래도 여호사밧이나 히스기야 같이 그런, 어, 외적의 그런 침입에 의해서 거의 멸망 직전까지 갈 정도로, 어, 너무너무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어, 이렇게 이기게 하셨잖아요. 음, 이제 그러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마 여호사밧이나 히스기야, 특히 아마 히스기야일 것이다, 뭐 이런, 어, 이 예측이 많다, 아, 이런 일, 이런, 어, 그 예상이 많다라는, 어, 이야기를 뭐 드렸습니다. 어, 어쨌거나 이제 그렇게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또 하나님을 또 찬양하고, 어, 구원의 어떤 기쁨을 어, 노래하고 뭐 이런 게 이제 내용들이 나오고요. 음, 팔 절부터 보면은 자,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예. 하나님을 찬양하게, 아, 찬양하라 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 찬양할 이유에 대해서 밑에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우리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예. 하나님은 우리 주인이시죠. 우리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주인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영혼을 살려두신다 그랬잖아요. 여기서 하나님께서 전 우리를 죽이고 싶어 하지 않죠. 그러니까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주인이신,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를 더 살게 하시는 분이시지 우리를 죽이, 죽이려 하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 장에서 십 장 십 절에서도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는 양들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다. 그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예수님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음, 예, 당신의 백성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 생명을 더욱더 풍성하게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시다. 어, 그래서 어떤 실족하지 않게 하는, 또 우리의 생명을 주시고 또 실, 실족하고 완전히 어, 넘어져서 절망하도록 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 실족하기를 원하시지 않는다, 허락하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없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넘어지지 않도록 든든히 더욱더 단단하게 설 수 있도록 이 그러한 사람으로 만들, 그런 백성들로 만들기 위해서 오히려 더 연단하시는 분이라는 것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 십 절에 하나님이 주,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과 같이 하셨으며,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험을 하세요. 우리가 우리 안에 하나님이 시험을 주신다는 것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어, 근데 그게 어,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는 것은 망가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더 단단하게 단련하도록, 어, 그러니까 은을 이 단련한다라고 하는 것은, 연단하는 이유는 더 순도가 높도록 하게 하기 위해서, 어, 더 순도 높은 은으로 만들기 위해서 불로 연단하는 거잖아요. 어, 마찬가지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어떤 순도, 어, 또 우리의 어떤 영혼의 이, 이 강함 순도가 높아지도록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단련하신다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 우리를 이제 다양하게 다양한 시험들이 나와요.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시며 어디 어떤 함정에도 빠지게 하고 어디엔가 탁 걸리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뭐 어, 예수님 믿으면 만사형통하리라 막 이런 소원을 갖지만 그 만사형통이라고 하는 게 모든 일들이 하나도 걸림이 없이 잘 그냥 고속도로 달리는 것처럼 쭉쭉 나간다, 잘 나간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모든 일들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것을 헤치고 나아가게 한다는 이야기지, 그냥 무조건 고속도로처럼 쭉 나간다, 뭐 걸릴 게 없다 이런 이야기 아니에요. 여기서도 그물에 걸리게 하신다 하잖아요. 네, 그물에 걸리게 하신다. 우리의 하는 모든 일들이 예수 믿는 사람, 믿음이 조, 좋은 사람들이, 믿음이 좋은 사람들이 뭔가를 한다 해도요, 어, 막 무조건 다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어, 어, 또 우리가 믿음으로 한다고 해서, 믿음으로 하는 일이라고 해서 다 결과가 좋은 것도 아니고, 어, 왜 그러냐? 하나님께서 우리 연단을 위해서 그것들을 걸리게 해주, 해놓으셨다는 거예요. 어, 그것들을 걸려서 넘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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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우리가 더 단련되는 거죠. 예. 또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에 메어두셨다. 어, 마치 그 뭐 운동선수들이 어, 웨이트 트레이닝, 웨이트 트레이닝 하거나 내지는 어떤 막 이렇게, 어, 운동을 열심히 할 때, 어, 이제 근력을 기르기 위해서 뭐 이렇게 뭐 팔이나 다리나 뭐 이런데 허리나 이런 데다 모래주머니를 달고 뛰잖아요. 음. 그러면 그럼 되게 힘듭니다. 이 그냥 뛰어도 힘든데 이 모래주머니를 달고 뛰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 허리에 짐을 메어두셨다 했습니다. 그냥, 그냥 가도 힘든데요. 짐을 지고 가는 거, 내가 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메어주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할 수, 풀 수 없는 거예요. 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딱 메어주셨어요. 왜? 어, 그것을 지고 가는 훈련들을 하다 보면 나중에 이제 모래주머니를 풀, 딱 그 풀고 나면 엄청 가볍게 막 뛸 수 있잖아요. 네. 그 근력이 길러졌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어, 그런, 그런 면입니다. 우리에게 정말 그 많은 막 짐덩어리들이 막 붙어 있어요. 그게 여러 가지 뭐 자녀, 자식, 자식들의 짐이 될 수도 있고, 뭐 부모의 짐이 될 수도 있고, 형제들의 짐이 될 수도 있고, 어, 또 뭐 여러 가지 일들, 내가 맡은 일들, 막 어깨를 누르는 많은 스트레스, 막 이런 것들이, 아, 왜 나는 이렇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까, 뭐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막 그렇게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그거, 내가 그것을 이렇게 진 게 아니잖아요. 그죠? 내가, 내가 일부러 그것을 내 허리에 맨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허리에 메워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분명히 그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나는 왜 이렇게 나는 힘들까? 왜 나는 안 될까? 이게 아니라 어, 그것을 메워주시고 힘드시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잖아요. 하나님의 섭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거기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우리를 단련시키는 겁니다. 어, 힘, 힘들다 어렵다 막 그렇게 하면서도 죽을 힘을 다해서 어쨌든 어, 그것들을 어, 그, 그 과정을 넘어가면, 이겨내면 어, 정말 이제는 그것을 풀고 났을 때 날아갈 것 같은 어, 그런 힘을 얻어요. 예. 어, 그런 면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메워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 그러한 것들에 여러분들 어, 내가, 내가 직접 맨 짐이 아니라면, 나에게 어, 내가 맨 게 아니라 뭔가 하나님이 지워주신 거라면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어, 아, 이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 그리고 내가 열심히 이것을 잘 견뎌내면 어, 분명히 어, 하나님 이, 이것이 풀어질 때 어, 하나님의 놀라운 어떤 내가 강력한 힘을 가진 그런 사람으로 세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어, 또 그러한 어, 그런 마음들, 그러한 생각들이 우리가 있어야 합니다. 어, 청교도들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러한 짐을 메워주시는 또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요. 음, 첫 번째는 우리의 인내를 기르기 위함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런 짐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견딜 때 인내, 인내하고 견디는 것이 우리에게 힘이 되는 거거든요. 모든 일이든지요, 음, 그것을 인내하고 견디면서 힘을 얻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근력 운동하는 것, 운동하는 것도 꾸준히 인내를 가지고 해야 힘이 붙는 것이고, 어, 공부를 하는 것도 꼭 인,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해야만 실력이 느는 거죠. 모든 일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인내가 결국은 성장을 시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어려움을 주시는 이유는 인내하기 위해 하도록. 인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반드시 그, 그에 합당한 열매를 줍니다. 그래서 어, 인내를 주시도록. 또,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어려움을 주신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인간의 본질의 밑바닥을 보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람이 어려움을 당하면은 진짜 자신의 본질의 밑바닥을 보게 돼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된 놈이구나. 그냥 뭐 풍성하고 좋, 좋고 모든 일이 잘 될 때는요, 누구든지 관대해질 수 있고 누구든지 뭐 이렇게 아, 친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울 때 자신의 어떤 그 죄악의 본질이 드러나는 거예요. 자기 인간성의, 인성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어, 그 인성의 본질이 드러나는 것을 보면서 아, 내가, 내가 이런 놈이었구나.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아, 하나님 앞에서 아, 정말 이게 추악한 존재였구나. 이걸 깨닫게 하는 거예요. 어, 결국은 그것을 어디로 이어집니까? 어, 결국 회개하도록 하게. 그것을 통하여서 회개에 이르도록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러한 어려움들을 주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맞습니다. 우리가 어, 그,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또 우리, 우리 자신의 밑바닥을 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아버지 하나님 앞에 정말 두 손 들고 나오고 주님만 붙드는 믿음이, 어, 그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회, 회개는 곧 믿음으로 어, 그렇게 나아가게 돼 있습니다. 어, 그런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어려움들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런 어려움뿐만 아니라요. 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예, 사람이 우리 머리를 타고 가게 하셨나이다. 사람들이 우리의 머리를 타고 간다. 이거는 이제 전쟁터에서 쓰러져 넘어졌을 때 뭐 이렇게 머리를 타고 넘어가거나 뭐 하는 건데, 이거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내가, 나 얼마나 내가 연약해, 연약하고 내가 쓰러져 넘어졌을 때 사람들 내 머리를 타고, 타고 넘어가고, 와, 뭐 이런 상태까지 우리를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정말 처참해지는 그런 순간까지, 우리의 인격이 완전히 무시되고 짓밟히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몰아넣으실 때가 있어요. 왜? 그것도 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함이죠. 우리가 인간은 교만한 존재거든요. 음. 그 교만함이 결국은 우리의 마지막 그 이런 이런 능욕을 받고 이런 처참한 지경까지 낮아졌을 때야 비로소 깨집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안 깨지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불과 물을 통과하였더니 우리에게 우리를 끌어내사 풍성한 곳으로 들이셨다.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인간에게 하시는 일이고요. 어, 또 이 전쟁을 통해서 어떤 적, 적군 외적의 침입을 통해서 굉장히 곤란한 어, 정말 마지막 멸망 직전까지 가, 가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어, 승리한 어, 그런 왕들의 고백이라면 어, 지금 그 모든 과정에서 얼마나 지금 처절한 순간까지 갔는가, 그런 면에서 얼마나 하나님을 붙잡았는가, 이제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죠. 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셨다. 그 인생 가운데서도 그렇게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자, 그러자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주의 집에 들어가서 나의 서원을 주께 갚으리니 이는 내 입술이 낸 것이요 내 환난 때에 내 입이 말한 것이니라. 예. 어, 사람들은 정말 그렇게 어려움에 깊이 처하다 보면은요, 하나님 앞에 소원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예. 하나님 제발 이러한 어려움만을 내가 어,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넘, 넘게 하여 주신다면 내가 요렇게 요렇게 하겠습니다. 뭐 이런 소원하는 경우 많거든요. 예. 근데 그렇게 어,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소원한 것들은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어, 갚아야 되고요. 어, 그리고 하나님께 어, 뭐 숫양의 향기와 살찐 것으로 번제를 드리며 숫소와 염소를 드리리다. 어, 결국은 그것들을 통해 하나님 앞에 이제 에, 감사한 것이 필요해요. 예.
결국은 하나님 우리 인생을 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 하나님께 영화, 영광을 돌리고 어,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고 하게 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우리, 우리의 인생을 주신 목적이라 했잖아요. 어, 그럼 결국은 이렇게 우리를 단련시켜서 뭐 하시라고 하느냐? 하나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어, 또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 안에서 더 깊어진 것을 감사하도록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는 겁니다. 그것이 어, 어떤 서로의 인간, 교제하는 거거든요. 어, 어, 서로의 그런 깊은 마음을 하나, 하나된 연합되는 마음들, 또 감사하고 함께 기뻐하고 찬양하고 하는 그런 마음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결과, 이 모든 일의 결과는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이런 쪽으로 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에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너희들아 다 와서 들으라. 하나님이 나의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로다. 예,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일들을, 감사를 그냥 또 내 마음 가운데만 감사할 게 아니라 선포하고 간증하고 어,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나눠야 돼요. 예, 그거 그렇게 하면서 왜 우리가 좋은 일이 있으면은 아, 막 이게, 아, 이런 일이 있다 자랑하잖아요. 어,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clears throat> 자랑하고, 이것이 하나님도 높이는 것이고, 또 우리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는 어떤 찬양을 해라. 그래서 같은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내가 그 기도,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 아니하셨다다. 예. 이, 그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어, 우리를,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예. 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감사하는 거, 어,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단련하시고 또 우리를 그 모든 어둠의 터널에서 지내서 빛 가운데로 나오게 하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음, 어, 또 우리를 이, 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어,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어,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